우리 지역 화제 인물을 만나보고 또 품격 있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품격 있는 인터뷰, 오늘의 주인공이 과연 어떤 분이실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해남에서 활동하며 국민들의 크고 작은 배움을 지원해온 마을의 인문학 전도사입니다.
I thought about you the other day.
이제는 배움의 도반들이 교류하는 인문학 공동체 남도 시민 아카데미를 열어 더욱 많은 배움을 나누고 싶다는데요.
What the hell happened with you and me? Ain't no loving no more. You ain't as cool as you used to be. Closer to the mirror than you are to me. I said, oh, had to show you that door.
품격 있는 인터뷰 십칠 회 주인공 땅끝마을 해남의 인문학 전도사 최재희 씨입니다.
Someday I hope we can fix it, 'cause I ain't too proud to try. Say hi to your friends, and if they ever ask you why, we don't talk.
자, 많은 사람들은 인문학을 이 숲이라는 세상을 보고 또 그 안에 사람을 이해하는 학문이다라고 표현하는데요.
네.
자, 땅끝마을 해남에는 지금 이런 인문학의 향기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자, 오늘 품격 있는 인터뷰에서는요, 해남 국민이 만들어가는 인문학 공동체를 지향하는 인문학 전도사 최재희 씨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밝은 그런 모습이고, 제가 또 영상을 통해서도 몇 번 만나 뵙기도 했잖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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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무척 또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인데, 먼저 카메라 보시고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땅끝 해남에서 인문학의 꽃이 만개하는 것이 꿈인, 또 그리고 그 다음에 인문학 공동체 남도시민 아카데미를 이번에 개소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최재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작년에는 호남방송에서 책과 사람들이라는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셨었고, 해남에서는 인문학, 인문학 강의를 정말 부지런히 하고 계시는데, 이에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좀 하고 계시는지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 뭐, 아까 말씀 주신 대로, 뭐, 작년에 호남방송에서 책과 사람들이라는, 예, 그런 프로, 예, 제가 그때 한 육 개월 정도 진행을 했고요.
네.
이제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오래 한 것은 인문학 강연입니다.
음.
그 해남 어느 한 도서관에서, 공공도서관에서, 어, 이 년 육 개월 동안 한 주도 거르지 않고 매주 인문학 수업을 그렇게 했습니다.
아.
그래서 한국미술사, 뭐 서양미술사, 그 다음에 뭐 클래식 인문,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헌법 강의, 예, 뭐 그래서 어쨌든 공, 그 예술이나 그런 거는 결국은 공공재거든요.
네. 음. 음.
어? 함께, 함께 누려야 될. 그래서 이제 그런 강연들을 이 년 반 동안 꾸준하게 지금까지 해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열심히 했던 게 그 팟캐스트라고 했습니다.
네.
그, 그때 그것도 해남 공공도서관에서 그렇게 한 건데, 엄마 도서관이 말을 해야, 예, 그런 팟캐스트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제안해 가지고 제가 정확히 만 이 년 동안 그것도 한 주도 거르지 않고, 예, 매주 그렇게 방송을 했었습니다.
네. 음.
예, 예. 그리고 뭐 여기저기 강연 이제 뭐 했고요.
네.
네.
예.
참 방송, 강연, 팟캐스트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해남에서 꾸준하게 활동을 해오셨는데 이번에 또 일을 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아, <laughs> 예, 예.
네, 이번에 도시에서도 보기 힘든 참 인문학 배움터 남도 시민 아카데미를 여셨다고 들었는데 설립 계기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네, 그랬습니다.
네네.
예, 예. 이제 제가 도서관에서 계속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를테면 도서관 같은 경우는 횟수 제한이 있잖아요. 음, 횟수 제한이 있고, 그 다음에 시간 제한도 있고,
음, 네.
네.
또 그 다음에 제가 이런 프로를 하고 싶은데 또 이게 도서관 성격하고 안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제 공부 공간도 마련하고, 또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을 저 혼자 소장하고 있느니 아예 거기다 다 갖다 놓고 함께 보자.
네. 음.
예, 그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독서 클럽도 만들고 또 서로 인문학 수업도 하고, 예, 그런 취지의 공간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예.
이 남도 시민 아카데미 굉장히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래요.
예, 예. 저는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참여하는 뭐 연령이라든지 어떤 내용을 뭐 소개를 하는 거 이런 부분들, 어 그리고 뭐 수업 시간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네. 예, 예, 예. 그럴게요. 일단 뭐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네.
그 초등학생하고 중학생들은요, 제가 매주 토요일 날 두 시부터 독서하고 글쓰기 교실을 합니다.
네.
무료로 그것도.
네.
예, 그래서 이제 전번 주에 처음으로 개강을 했는데 제 첫 번째 숙제가 뭔 줄 아십니까?
글쎄요.
도서관에 들러서 도서 회원증을 만들고 책 두 권을 빌려오더라.
예. 아. 음.
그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이들한테 책하고 먼저 친하게 만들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줘야지 무조건 책 읽어라, 책 읽어라.
음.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런 초중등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인 대상 프로그램으로는 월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명심보감으로 배우는 기초한문 그리고 기초한문 문법. 예. 그래서 명심보감을 천천히 읽어나가면서 그 한문들을 계속 해석하고 문법도 알려주는 그걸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매주 금요일 일곱 시에는요, 맹자 있죠.
네.
예, 맹자 함께 읽기라 그래서 맹자 원문을 같이 해석해 나가면서 예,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앞으로 이제 뭐 거기는 더 많은, 저 말고 이제 더 많은 재능 기부자들이 나타나셔가지고 일회성이더라도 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많이 이제 초청을 해서 아주 그냥 다채로운 그런 어쨌든 인문학 교류의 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음.
예, 예, 예.
네.
입니다.
제가 또 들어보니까 어, 개인 방송도 좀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아주 특별한 내용들을 좀 전해 주신다고 들었는데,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이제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이제 오 회 했습니다. 그래서 월, 수, 금 열두 시 반에 하는데요. 페이스북 생방송입니다.
음,
페이스북. 이제 요즘에 이제 하도 방송하기가 편해져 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요.
네,
제 취지는 그겁니다. 제가 한시를 골라서 한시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그거를 해석을 하고, 맨 처음에는 직역을 해줍니다. 한자 의미 그대로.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한자에 대한 해설을 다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의역으로 그래 딱 풀어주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만들게 된 취지는, 우리가 한문도 어려워할 뿐더러 한시가 정말 좋은 한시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한문을 모른다는 이유로 그냥 한시를 안 봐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첫 번째는 한시하고 좀 친해지시라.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점심시간 한 열두 시 한 삼십 분 정도면 옛날 저도 직장생활 경험상 뭐 밥 먹고 사무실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때 핸드폰 많이 가지고 놉니다.
네, 그렇죠.
솔직히.
예,
예, 예. 그래서 그 시간에 십 분짜리니까 그 시간에 보시면 그래도 오후가 조금이라도 더 풍요롭지 않을까, 그렇게
음, 음.
네.
생각해서, 예, 그런 취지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좀 많이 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예, 페이스북에서 합니다.
네.
그래, 정말 그 인문학에 대한 그런 애정이 정말 이 가슴에 새겨져 있는 그런 느낌인데, 예, 남도시민 아카데미를 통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인문학에 대해서 좀 알아갔으면 좋겠고, 또 붐이 일어났으면 그런 바람인데, 남도시민 아카데미가 어, 어떻게 됐으면 좋겠습니까?
네. 네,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목표와 바람 어떠신지?
네, 목표와 바람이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 원래 신영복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변화는 변방에서부터 시작된다고요.
음,
주, 절대 중심에서는 거기는 가장 완고하기 때문에 변화가 시작될 수 없습니다. 항상 변방에서 시작되거든요. 그렇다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변방이 어딥니까? 해남, 땅끝 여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해남을 인문학의 도시로 바꾸는, 바꾸면은 전라남도가 바뀌고 서울까지도 바뀐다.
음,
저는 그런 소신을 갖고 그렇게 힘들지만, 조금은 힘들지만 어쨌든 그러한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도 하고 싶은 말씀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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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인문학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인문학 전공자도 아니고 또 인문학 교수도 아니고 어, 무슨 박사학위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인문학은 누가 누구를 끌어주는 게 아니라 같이 공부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수업 준비를 하면서 아마 제가 제일 많이 배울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서로 선생 되어주기.
서로 선생 되어주기. 저는 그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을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이주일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일단 들러보시란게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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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해남 국민들의 인문학적 소양을 한 단계 up 시켜줄 남도 시민 아카데미, 아카데미에 대해서 우리 최재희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laughs>
자, 인문학은요, 사회를 살아가고 또 사람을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학문이며 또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인생의 자양분이 된다고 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어렵다고 어렵게만 느끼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해남에서 인문학 수학 함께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최재희 씨 감사합니다. 인문학 화이팅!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